안녕하세요. 부일볼트 정상무입니다. 오늘은 저 무두렌치 니부 하고 육 밀리미터 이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. 지금 보면은 여기 보면은 왼쪽 펜이 육 밀리미터고 오른쪽 펜이 니부짜리 사분의 일짜리 볼트가 되겠습니다. 여기 너트 하나는 백색 도금된 이거 니부 너트를 가져와 봤어요. 여기 볼트를 한번 재보면 육 점 이 정도 나가고 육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한 오 점 팔, 육 밀리미터 마이너스가 나갑니다. 육안으로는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인치 사이즈 볼트가 좀 어려운 맹점이 있는 게 참 육안으로는 구별이 쉽지가 않아요. 미리 사이즈하고. 그래서 소비자분들도 이게 육 밀리미터인지 인치 사이즈인지 잘 모른다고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저희도 참 그게 참 애매합니다. 그래서 너트 체결을 하라고 그러는데 너트 체결을 하게 되면은 육 밀리미터는 잘 수로 들어가고 사분의 일짜리는 빡빡하게 들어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